아, 형상이가 볼로 하면 속공 다 떼줘야 돼. 아, 이거 존나 불편하네, 찍기. 아우, 씨.
뭐라고 승수?
찍기 주... 다 수비해줘야 돼. 형상이가 볼로 할 거면. 좋아, 야, 한번 붙여, 한번 붙여봐. 삼 대 일 아니었어?
믿음이지 이게.
어.
아, 레이업 레이업이 아니야?
사 대 이잖아, 사 대 이.
저 대원이
저 정범이네. 와! 예! 정범아 뛰어줘! 일 대 일, 일 대 일.
아, 다 맞어, 다 맞어.
쏴라. 자! 자, 수비 열심히 해, 수비. 형과 밥 먹고 할 거야? 나 집에 좀 갔다 와야 돼. 집에 고모 왔다 해가지고. 너 수원, 아, 뭐 거기로 갈 거야, 용인으로?
가서 쉬어야지. 내일 아침에 나. 아니, 우리 요번에 수- 여기 수비였는데 여기 수비 바뀌었잖아요. 원래 사십사 대 사십이었는데 이게 사십 이제 지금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원래 여기 수비였는데 여기로 바꿨잖아요, 방금. 사 쿼터 여기 수비였는데.
그래서 너네 몇 점 이기고 있다고?
사 점, 사 점.
그렇대. 그렇대.
사십이 대.
Let's go, let's go.
사십이 대 사십이었어.
원규 형한테 먹히지 마.
재원아 숨지 마. 재원아 숨지 마.
아, 에원!
아나 영상이 느, 느려서 못 돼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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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안 뛰었어.
재원, 재원아 너무 코너 가지 말고 볼 받아줘야 돼. 아, 어. 삼 점.
그대로. 그대로 올려 그냥.
줘 그냥. 그냥 붙여줘. 차이 별로 안 나. 오케이. 민수 형 nice.
여기 여기 여기.
Nice.
잘한다 성주.
<laughs> 뭐야?
너 맨날 와. 여기 하이파 수비야.
어, 마.
뭐야? 그러니까.
가자.
야, 한번 가, 한번 가. 사 대 이야, 사 대 이야. 아이, 못 찍었네, 씨.
또 뛰어 정범아.
정범이 정도 열정이면 엔비에이 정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삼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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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쌉 가능.
어?
삼성 쌉 가능.
정범이 일반 팀 나오라 그래. 난 십승 정도 했을 것 같아.
그날 터지는 날은 정말 뽑, 뽑힐지도 몰라.
어, 근데 트라이아웃에서
정말 그날 터지면.
창우랑 빌리는 거 만 오천 원인데 할 거야.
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? 어.
그럼 이거 내가 맨날 와야 되잖아.
아, 이건 쉽지가 않아. 그냥 빌려오면 만 오천 원이에요?
성적 못 오는 날 미리 받아놓으면 되지.
안 될 수가 없잖아, 시간이.
어? 씨발 스무 명이 안 돼? 성주는 뭐 타지사냐?
아, 이걸 안 해서 너무 까먹.
아이고.
어우, 긴 줄 알았어.
빨리 뛰어야 돼. 여기도 여기도 해.
돈다 돈다 돈다. 가져 가져 가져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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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자,
가자.